아, 진짜 왜 이렇게 웃겨?
아, 너무 재밌다.
저기요, 너무 너무 이쁘셔서 그런데.
오케이. 네? 저요?
아우씨, 뭐야, 뒷모습 보고 예쁘서 말 걸었더니 앞니가 왜 저따구로 생겼어? 아씨.
지금 사람 불러놓고 뭐 하는 짓이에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넌 뭐야? 저리 꺼져. 아, 너무 똥 밟았네 진짜.
울지 마.
나는 왜 못생긴 거야? 치아도 이렇게 삐뚤삐뚤하고 나 이렇게는 도저히 못 살 것 같아.
아니야, 혜인아, 너 예뻐. 너 혹시 교정으로 유명한 전 박사님 알아?
아니, 전 박사님?
응, 이거 한번 봐볼래?
옛날에 한 처녀가 살았는데 치아가 삐뚤 게 콤플렉스였어요. 그래서 교정으로 유명한 전 박사님을 찾아갔걸랑요. 그랬더니 서울더블유치과병원에 가면 치아가 예뻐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버스 정류장에서 서울더블유치과병원의 포스터를 보고 있는데 한 남자가 어깨를 툭툭 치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그쪽도 서울더블유치과병원을 아세요? W치과병원을 아세요? W치과병원을 아세요?
교정은 W치과
병원. 메탈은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하며 초창기에 개발된 1세대 교정장치입니다. 심미성은 떨어지지만 정밀도와 효율성 면에 있어서는 우수합니다.
세라믹은 메탈 교정의 단점인 심미적인 부분을 효과적으로 보완한 교정장치입니다. 비교적 작은 브라켓 크기로 불편함이 적고 내구성이 좋다!
클립PC는 세라믹 재질로 제작된 자가 결찰 방식의 교정장치입니다. 브라켓 자체에 달려있는 슬라이딩 도어 방식의 클릭을 이용하여 미세 철사와 고무링을 묶지 않고도 직접 고정이 가능하다.
투명 교정은 치아의 교정을 위한 현대적인 교정 장치입니다. 전통적인 금속 브라켓이나 와이어를 사용하지 않고 투명한 플라스틱 aligner를 사용하여 치아를 원하는 위치로 점진적으로 이동시킨다.
아, 왜 이렇게 웃겨?
저기요, 너무 예쁘셔서 그런데. 와,
아, 죄송합니다. 혹시 휴대폰 번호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너무 부담스러우면 인스타 아이디라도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저 기억 안 나시나 봐요. <laughs> 저 기억 안 나세요?
네? 어.
그때 이 자리에서 저한테 괴물이라고 자유분방하게 생겼다고 하셨는데. 아, 됐고요. 그쪽 얼굴 진짜 최악이에요. 다시 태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저번에 걔 아니야?
아, 그러니까.
저기요! 저기요! 아, 진짜. 아니, 어떻게 저렇게 변했지? 아, 내가 저걸 못 알아봤다니. 아.
서울더블유치과병원의 9주년을 축하드립니다.